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능이 산행을 가고 있습니다. 아직 어둠이 걷히지 않았어요. 오늘은 10월 초입니다. 남부권에서는 이때쯤 능이가 나올 것 같아 가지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약 한 40분을 달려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드디어 날씨가 밝아왔습니다. 자, 산행지에 도착을 했어요. 오늘은 네 번째로 능이 정찰 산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도 나오지 않는 관계로 능이를 채취하러 왔다기보다는 정찰 산행을 왔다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구광자리로 와가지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이 남부권은 아직도 올라오질 않았어요. 계속 수색을 해보고 있지만 전혀 낌새가 보이지 않아요. 이렇다면은 올해는 아마도 능이 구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늦게 나온 능이나 잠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큰 기대는 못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시 위에 있는 구황자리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동합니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나는 아직 그대를 찾지 못했소. 이놈의 능이가 정말로 여기가 다 구황자리입니다. 지금 엄청 막 올라와 있어야 할 그런 시기인데, 와, 이렇게 손톱 많은 것도 이렇게 보여주질 않고 있어요. 이 남부권에서는 아직 누가 채취했다는 그런 소리를 못 들었기 때문에 아마 채취해 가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구강자리에서도 전혀 보여주질 않으면은, 이쪽으로 올라가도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야, 이거 참 난감하네요. 어떻게 할까요? 내가 보고 싶은 능이는 언제 보여줄 거나. 아이고. 자, 오늘도 또 정찰 산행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요? 오늘이 정확하게 10월 4일입니다. 엊그제 국군의 날 행사가 있었고, 또 어제는 또 약간의 비가 살짝 뿌려졌어요. 그래서 능이가 물에 젖어가지고 낙엽하고 똑같아서 안 보일 거라 생각하고 샅샅이 지금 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톱 많은 것도 보여주질 않고 있어요. 오늘도 이렇게 정찰 산행으로 끝나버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기대만큼은 아주 좋아요. <laughs> 이 산에 왔다는 그 자체가 저로서는 아주 즐거운 일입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다시 구강자를 찾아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산행지도 꽝입니다. 일반 버섯조차도 없어요. 자, 이제 또 네 번째 산행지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새벽에 안개가 엄청 많이 꼈었는데, 다 거쳤습니다. 자, 날도 밝아왔고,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손톱 많은 거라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좀 날짜를 잡아가지고 산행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 남부권에는 손톱 많은 그런 능이도 전혀 보여주질 않고 있어요. 일반 잡버섯들도 전혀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후변화가 이상이 생겼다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같이 이렇게 능이를 못 따본 적은 처음입니다. 그래도 딱 한 번은 보여줄 거라 믿고, 자, 열심히 또 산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산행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또 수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산행지로 왔습니다. 죽도록 기어 올라왔습니다. 자, 네 번째 산행지. 여기에서는 조그마한 거라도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동전 많은 거, 계란 많은 거, 그런 것이 있으면 채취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것은 제가 채취를 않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채취를 않겠습니다. 다만 나왔는가 안 나왔는가 확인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남부권은 올해는 전혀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산행인들이 다 실망을 하고 있어요. 때가 되면은 보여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들을 하는데, 너무 추워져 버리면은 나왔다가도 바로 없어지고 또 말라 비틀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능이 구경을 잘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자, 이 네 번째 산행지에 왔는데도 전혀 보여주질 않고 있어요. 엊그제 비가 살짝 뿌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낙엽하고 같이 섞여 있을지 모르니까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돋보기로 이렇게 보고 있어도 안 됩니다. 제 눈에 달려있는 돋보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아주 조그마한 것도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뭔 낌새가 보여야지 다음 산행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laughs> 전혀 그런 낌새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날씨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 하나도 보여주지 않으면은 바로 하산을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괜히 구강자리 망가뜨리면 다른 사람들까지도 채취를 할 수 없게 되니까 전혀 안 보이면은 그냥 하산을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강자리는 구강자리인데 안 보여줘요. 그러면은 다시 영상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보일 경우에 다시 또 영상을 켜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수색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다섯 번째 산행기로 왔습니다. 이렇게 조그마한 그런 버섯이라도 보여줘야 하는데 안 보여주고 있으니까 정말로 답답합니다. 지금 오늘이 10월 4일이면은 예전 같으면은 나오고도 들어갈 그런 시기인데도 이렇게 전혀 보여주지를 않고 있다니, 정말 답답합니다. 이야, 정말로 이 남부지방에서 올해 능이를 채취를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없는 거 보니까 의문점만 남습니다. 이번 비로 며칠 동안 쑥쑥 커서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clears throat> 전혀 볼 수 없다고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올해 능이를 한두 번 딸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곤 합니다. 이렇게 없으면은 언제 다시 와야 할지 그런 날짜도 정할 수가 없어요. 단지 온도, 날씨하고 온도를 기점으로 해서 산행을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요. 정말 산행지는 엄청 높고 좋지만 단 하나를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거라도 보여줘야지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전혀 예측을 못하겠어요. 자, 또 영상이 길어집니다. 다시 이동하면서 이제는 하산길로 잡아야 할 것 같아요. 괜히 구강자리에 또 나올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면 또 안 되니까 구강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이럴 때는 빨리 하산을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산행도 꽝입니다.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쉽기는 하네요. 오늘이 10월 4일인데도 이렇게 전혀 보여지지가 않으니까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이 산행에 있어서 날씨를 보고 산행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손톱만큼이라도 나와 있으면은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를 따져보고 다음 산행은, 다섯 번째 산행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거짐 다 산행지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한 8시 정도 됐어요. 아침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산행지까지 1시간을 달려와 가지고 구강자리 4군데 5군데를 들렀습니다. 그런데도 전혀 하나 보지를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아쉬운 그런 산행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 산행을 하기 위해서 또다시 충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는 2024년 항상 건강 챙기시고, 내년 내후년에도 되도록이면은 돈도 많이 벌면 좋겠지만은 건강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